저는 유튜브 모찌인데요. 오늘은 좀 늦긴 아니지. 이번에 메이지로 한번 carry를 해보려고 하는데 carry가 안 돼도 괜찮습니다.
Maisie to the rescue. Stay calm.
바로 let's go. 늦긴 늦었는데 이게 트리오 쇼다운을 그 뭐냐 스폰지밥 때 하고 또 나왔거든요. 우리 팀 매그죠? 그리고 제가 오늘 그 3만원 찍어가지고 트로피 그 전설을 까거든요? 깠는데 매그 나왔어요. 레전드. 여긴가? 닌가 민가 닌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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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got things and the kill your sexy 오, 잠시만. 아, 잠시만. 아, 앙? 오케이. 한 대만. 아이, 아니요. 오케이. 아, 이걸 맞추노? 아, 잠시만. 잠시만. 한 마리 어디 갔어? 아, 아이고. 아이고, 튀세요. 괜찮, 괜찮. 오케이. 컷. 올 때 공 쓰면 되지. 그래도 carry는 못합니다. Carry 받는 상황이고요, 지금은. 아니, 제가 아무것도 없었기 때문에 그때 지금 그냥 코인으로 풀충했어요. 아, 풀충은 아니고 기어 하나 끼고 먹고 먹고. 아, 잠시만. 야, 저거 진짜 너무 아깝다. 누가 안 먹었냐, 저거. 저 맛있는 맛난 걸. 원래 이렇게 진짜 내가 딱 믿을 수 있는 애들이었으면 내가 먹으러 갔는데 믿을 수가 없어. 오케이! 마지막은 내가 좀 했다.
Favors the brave.
과연 다프를 누를지? 응, 아니야.
Armed and ready.
메이지. 메이지. 오케이, 우리 팀 1코 하차. 와, 잠시만. 저거 신화 3인방 에반데?
아니 근데 그 경쟁전 스킨, 아니 경쟁전 스킨이라고 해야 되나? 아스트랄 콜트가 요즘에 진짜 안 보여요. 정말 하는 사람 없나 보다. <laughs> 근데 저는 와, 8비트 저거 가지면 뭔데? 야, 잠깐만. 아, 까비. 까비요? 아, 까비. 오케이. 훗, 탓. 아, 이걸 먹히네. 아, 까비. 슛. 와, 이 아빠가 견뎌내. 견디에. 빵! 빵! 잠시만, 한 대도 안 맞은 거 실화야?
You want a show? I'll give you one.
나이스? 먹고, 튀고. 틈새 브롤 성지를 치자면, 크로우 하궁 한 대 때리면 하이스트 그냥 녹습니다. 그 금고.
You want a show?
야야야.
I'll give you one.
안젤로가 모아뒀으면 데미지 높긴 맞는데 저렇게 높다고? 오케이. 와, 저거 뭔데? 연탄 뭔데? 오케이!
This arm means heart.
가지 좋은 것 같아요. 피하는 것도 좋고. 오케이! 저격. 저격 신이고.
You want a show? I'll give you one.
난 나이스! 와, 나 저격 너무 잘하는 거 아니야? 안 돼. 우리 여덟 박자. 여덟 박자 죽이지 마! 수. 수. 와, 0death. 다 0death네. <clears throat>
I've got your back.
아무튼 두 번째 판도 잘 이겼고요. 세 번째 판 let's get it. Wow, wow, wow.
Armed and
이번에는 그렇게 어렵진 않겠군요. 에드거가 두 명이나 있어서. 에드거가 좋은 건가요? 나쁜 건가요? 아니, 나는 그게 너무 궁금해. 전 에드거를 많이 써서 좋은 것 같다고 느끼거든요. 야, 야, 야! 오, 오, 오이! 꽥. 아이고, 그거야. 제발. 천사? 엔젤? 엔젤스? 아니, 엔젤스. 야, 너 기어 그거 아니냐? 잠시만.
Let's stay calm, but think fast.
Nice. 예측의 저격까지 잘하는 완벽. 아니, 그 쇼다운 map 중에 저격수의 파라다이스 그거 제가 에드거를 하려다가 진짜 와, 진짜 그 저격수의 파라다이스 map은 절대 그 에드거를 하지 마세요. 특히 그 승급이나 그런 거 할 거면은 메이지 절대 하면 안, 에드거 절대 하면 안 돼요. 하면 죽어요.
At least
딱! 야, 잠시만. 야, 러프스 한 대 데미지가 5,400은 좀 몇 가잖아. 와, 우리 전체 다 살아났다. 와, 빵개 박은 거 실화야? 아니, 근데 쟤 하이퍼차지가 있는데? 앙? 앙? 와, 야, 왜 이렇게 강해? 야! 아이고. 헤이! 오, 잠시만. 이거 3명이라고?
fighting for.
어? 야, 이번 판에 제가 너무 못했어요.
But think fast.
하, 쉽지 않네요, 메이지 이거. 와, 근데 우리 그룸 11렙이겠죠? 미플이 요즘에 또 조금씩 보이는 것 같아요, 미플. 아니, 제가 오늘 그냥 개인적으로 게임하는데 구름이 진짜 많이 나오더라고요, 구름. 아, 잠시만. 아, 갈게, 나 갈게. 아, 갈게. 미안하다고. 슥싹. 까비, 까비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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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세요. 랄랄랄랄라. 기다려야지. 그리고 이게 앞으로 전진하면서 기절 효과까지 조금씩 주기 때문에. Nice. 오. 야. 아, 우리 팀 미플 못하네?
Holy smoke!
Holy smoke. 이걸 살아? 이걸 살아? 아, 한 대만 더 때리면 되는데. 아이고. 프리는. 프리는.
That's a fire hazard.
와, 방금 좀 멋졌고.
I went up in smoke.
아, 이게 관전하는 게 좀 자존심이 떨어지네요. 잠시만, 구름아, 너 죽으면 끝이다. 넌 진짜 죽으면 안 돼. Nice.
Just stay calm and work this.
OMG. Oh my God.
You are about to feel the heat. Need a change of plan.
2위? 2위면 괜찮습니다. 자, 오늘은 뭔가 느낌적으로 짧게 한번
Harmless, but I'm in no way harmless.
메이지로 트리오 쇼다운 달려봤고요.
Armed and ready.
다음 시간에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못 봐.